안녕하세요. TMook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분석이 대답하는 방법 챕터 표를 가져왔는데요. 기초부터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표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매우 익숙할 텐데 세로축에 해당하는 부분을 행, 즉 로우라고 하고 가로축에 해당하는 부분을 칼럼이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행열이라고 부르게 되죠. 그런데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방금 말했듯이 세로축을 행이라고 했다는 점입니다. 행이라는 것은 일 행, 이 행, 삼 행 이렇게 세기 때문에 머릿속에 개념적으로 세로를 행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확히는 이 한 줄이 행, 즉 한 가로줄을 행이라고 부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당연히 칼럼, 즉 열은 한 세로줄을 일 열, 이 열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하나의 세로줄을 열이라고 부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즉 여기서 두 번째 열이다라고 하면 이쪽 줄을 가리키는 거고 이렇게 세로줄을 가리키는 거고 세 번째 행이라고 하면 이 부분에 세 번째 가로줄을 모두 가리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은 아무래도 세로를 통틀어서 행, 가로를 통틀어서 열이라고 자주 부르다 보니까 개념적으로 헷갈릴 수가 있지만 행은 가로줄을 의미하고 열은 세로줄을 의미한다라고 기억해 주시고 사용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행과 열이라는 것은 다루다 보면은 축을 변환하게 되는데요. 방금처럼 날짜가 각 열, 각 칼럼을 가리키던 것을 이제 두 개의 축을 뒤집어서 각 행이 날짜로 구분되도록 하고 아까와는 반대로 이번에는 각 열, 칼럼이 이름으로 구분되도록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표는 축을 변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결국에는 표를 일상적으로는 눈으로 보기 위해 만드는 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어느 것이 더 편하느냐에 따라서 정답은 없고 이 표를 업무상 문서에서 어떤 게 더 보기 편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느냐에 따라 결정하고 표, 테이블을 꾸미게 되면 됩니다. 그리고 그 표 안에는 어떤 데이터를 이제 행과 열로 나누어서 지금 이 데이터를 예제로 봤을 때는 각 행은 사람 이름, 예를 들어서 김직원, 이직원, 박직원 한 명으로 나눠 놓은 거고요. 그리고 각 열은 그 직원들의 날짜별 무언가의 데이터를 담는 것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뭐 세일즈, 즉 매출액 데이터를 넣는다라고 하면 김직원의 이천십팔 년 일월 매출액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겠고 여기에는 이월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여주어야 하는 문서이냐에 따라서 업무상 쓰이는데요. 여기까지가 우리들이 만나보는 일상적인 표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이제부터 출발하는 데이터 분석에서의 표, 테이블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 예제에서의 표는 굉장히 어, 활용성이 높지는 않은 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짚다 보면 우리가 표에 대해서, 즉 데이터를 담아두는 table, 데이터 테이블에 대해서 왜 꼭 고심하고 고민하게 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예제를 한번 건드려 볼게요. 여기서는 아까 말한 대로 각 행에는 직원들로 구분이 되어 있고 각 열은 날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돼서 그냥 사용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아까 보였던 각 날짜도 하나의 열로 넣어버리고 그 날짜에 발생한 해당 직원의 매출 데이터도 별도로 한 열을 구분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 팔월에 발생한 김씨 직원의 매출액 데이터는 여기에 적히게 되겠죠. 그리고 이 김씨 직원의 다른 월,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 칠월에 발생한 매출 데이터는 다른 행에 추가가 될 겁니다. 그렇죠? 아까와의 차이점은 뭘까요? 아까 작성한 테이블과 지금 작성한 테이블의 차이는 아까는 하나의 표에, 다시 들어가서 볼까요? 아까는 하나의 표에 세일즈, 즉 매출액 데이터만 들어가게 됩니다. 이 표를 아무리 늘려나가도 매출액만 작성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. 대신에 날짜로 구분된. 그런데 이렇게 바꿔놓으면 날짜로 구분된 매출액 데이터는 당연히 넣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사실 열을 만약에 조금 더 추가한다면 날짜별로 해당 직원의 매출액, 수익, 이 사람이 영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 뭐 횟수 같은 것까지도 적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날짜를 추가한다면 또 다른 날짜에 있는 매출액, 수익, 전화수를 또 적어 놓을 수가 있겠죠. 어, 그럼 이렇게 되면 사람 눈으로 보기에는 조금 더 안 좋은 거 아닌가? 왜냐면은 같은 직원의 실적 데이터가 쪼개져 있으니까 보기 안 좋은 거 아닌가? 그러면 나쁜 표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보기에는 나쁜 표일 수가 있지만 사실 이 표의 최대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을 해두면 바로 우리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만들어 봤었던 예제의 데이터를 새로 작성할 필요 없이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김씨 직원의, 뭐 또 밑에 더 있겠죠? 김씨 직원의 특정 일자 뭐 일월이고 여기 이월이면 매출액, 수익, 전화수가 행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을 텐데 데이터가 이런 방식으로 저장이 돼 있다면 보통 데이터를 저장하는 프로그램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으로 김씨라는 직원의 각 날짜를 순서대로 뽑으면서 내용으로는 매출액을 가져와라 라고 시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새롭게 표를 만들 필요가 없이 각 행은 직원으로 구분을 하고 각 열은 데이트, 즉 날짜로 구분을 해서 그 안에는 매출액 값으로 채워 넣는 표를 만들어라 라고 하면 이 표에서는 바로 우리가 그 앞전에 만들었던 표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. 또는 각 행은 직원으로 하고 각 열은 데이트, 날짜로 역시 하되 그 데이터 내용은 수익으로 해라 라고 기능을 이용하면 이 안에는 이제 매출액이 아니라 수익이 도입이 되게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최초의 table을 얼마나 잘 만들어 놓느냐에 따라서 간단한 기능으로 파생되는 표들은 손쉽게 얻어낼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사용한 기능은 피봇인데 피봇은 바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엑셀을 만지든 무엇을 만지든 우리가 정보를 얻었다면 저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초적으로 활용하게 될 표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표의 기본적인 기능들을 알아보면서 왜 중요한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분석의 가장 기초적인 토대라고 할 수 있는 표, table에 대해서 처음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표의 기본적인 명칭과 그리고 표를 왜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한지, 왜 저장하는 방식부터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시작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이후로는 이제 다양한 기능들이나 그 기능들이 왜 존재하고 어떤 방식으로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지 앞에 잠깐 맛본 피벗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표들을 순식간에 얻어낼 수 있는 기초적인 것들이 있다. 표에 대해서 최대한 쉽고 간단하지만 분명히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짚어가는 시간 앞으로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TMook이었습니다.